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네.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KOOPAJJANG.
성별은?
여자.
키는?
백오십이.
몸무게는?
사십오.
생일은?
유월 이십구일.
혈액형은?
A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B가?
좋아하는 음식은?
국밥.
좋아하는 색깔은?
민트색.
좋아하는 노래는?
아기상어.
좋아하는 애니는?
짱구는 못 말려.
좋아하는 게임은?
동물의 숲.
싫거나 무서운 건?
컴퓨터 고장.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예쁜 옷 입기.
취미는?
야동 보기.
듣기는?
방송 키고 야동 보기.
성격은?
엄청 착하대.
엠비티아이는?
인프피.
목표는?
방송 날로 먹기.
이상형은?
응가 예쁘게 노는 사람.
애교 타임 갑니다.
사랑해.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해?
쿠아. 안녕. 전화데이트.
해보고 싶은 건? 어떤 버튜버고 싶어?
에이에스엠알 먹방. 노래 잘하는 버튜버.
팬덤 이름은?
푸딩.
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 하나, 둘, 셋, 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 세계에서 가장 귀여운 유니콘 쿠파입니다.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일상은 저에게 정말 많은 힘이 되니까요. 감사합니다.